예, 오늘 그 오마이뉴스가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지금 국민 이천오백삼십칠 명을 대상으로 최근 여론조사한 결과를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윤석열을 넣었어요. 자, 지난번에 윤석열 총장이 한참 그, 어? 조국이나 또 유재수, 울산 선거 등을 할 때 뭐 윤석열이 갑자기 올라서 지지율 이 등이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지요. 그래서 윤은 본인이 빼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뒤에는 또 빠졌는데, 오마이뉴스가 리얼미터에 시킨 여론조사에서 윤이 지금 지지율 삼 위 십 점 일 퍼센트가 나왔답니다. 이낙연 삼십 점 팔, 이재명 십오 점 육. 그러면 윤석열은 누가 보더라도 범여권은 아니고 범야권이니까 윤석열이 십 점 일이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윤석열이 마치 유력한 야권 후보인 양 이렇게 했는데, 이 여론조사라는 거는 의뢰한 사람의 의뢰 요구에 따라서 맞춰주는 게 그 여론조사 회사의 내용이에요. 그러면 다른 여론조사들은 윤석열을 빼라고 해서, 자, 본인이 원하지도 않고 나는 대권에 관심이 없다 말을 일부러 했지요. 입장을 밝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한번 썩 넣은 것도 윤석열 총장을 곤란하게 하려고 아마 정권의 어떤 영향력이 작동을 해서 여론조사에 넣었을 거라는 항간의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넣은 거는 윤석열이 야심이 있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반대층들이 윤석열을 공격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오마이뉴스가 어떤 언론사입니까? 오마이뉴스야말로 문정권의 한경호라고 불리우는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 삼 대 친문 언론입니다. 그 오마이뉴스가 윤석열을 넣은 여론조사를 하라고 했으니까 리얼미터가 이렇게 발표를 했지, 오마이뉴스가 이런 요구를 안 했는데 리얼미터가 이런 발표를 했을 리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두 이낙연은 삼십 점 팔인데 삼 점 오 퍼센트 지난달보다 떨어졌대요. 이재명은 십오 점 육인데 지난달보다 일 점 사 퍼센트 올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이 지난달에는 없다가 갑자기 십 점 일로 떠올라서 삼 인데 야권 후보 중에는 압도적인 일 위라는 겁니다.
자, 홍준표가 일 점 일이 빠져서 오 점 삼, 황교안이 이 점 영이 하락해서 사 점 팔, 오세훈이 사 점 사, 안철수가 삼 점 구, 원희룡이 이 점 칠이에요. 그래서 다들 지금 윤석열의 절반 수준 이하밖에 안 된다. 지금 이렇게 썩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오마이뉴스가 지금 이런 여론조사를 발표했겠느냐? 자, 이거는 다분히 의도적인 거예요. 그래서 보수 내부에서도 윤석열을 견제하고 또 좌파 진영 안에서도 윤석열을 그냥 둬서 안 되겠다라는 부분을 갖다가 부각시키기 위해 겉으로 보면 윤석열을 띄워주는 것 같지만은 다른 한편으로 보면 위협적으로 만들어서 윤석열을 이 보수 좌파 양쪽에서 공격하도록 만드는 그런 효과를 지금 보인 겁니다. 그러면 오마이뉴스 같은 정치적인 입장이 명확한 매체에서 아무 생각 없이 윤석열이 한번 넣어보자 했을까요? 윤석열을 여론조사로 넣는 데는 그야말로 지금 현 정권을 정치를 기획하는 쪽에서 윤석열을 한번 넣으라고 해서 대략 어느 수준으로 윤석열이 나오게 되면 반응이 양쪽에서 나타날 거다. 지금 그런 부분을 겨냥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범여권의 주자들을 합은 오십육 점 삼, 범야권 주자들의 합은 삼십삼 점 육, 격차가 마이너스 이십이 점 칠이라고 합니다. 자, 윤석열이 등장하게 된 부분은 황교안 몰락 이후에 차기 주자를 지금 이 보수 진영 내부에서 못 참고 그러다 보니까 백종원이 이야기까지 김종원이가 하고 그러던 와중에 지금 범보수 진영 내부에서 윤석열을 갖다가 지금 선호하는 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윤석열의 등장에 대해서는 추미애가 윤석열이를 계속 패니까 보수층의 관심이 일시적으로 윤석열에게 집중됐다. 황교안 이후에 보수 주자의 공백이 지속되면서 발생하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윤석열 선호도가 앞으로 계속 유지될지 여부는 여당에 달려있다. 여당이 때리면 때릴수록 존재감이 부각될 거다. 대선까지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보수 야권 대선 주자들이 다 고만고만하다. 다음 선거까지 보수가 그래도 될 만한 사람이 하나 있다 해서 붙들어 매야 될 건데 윤 총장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석열을 여기에 좌파 매체가 띄움으로써 그들은 윤석열에 대한 보수 내부에서의 견제. 자, 보수 중에서 저는 보수의 대권주자라고 거론되는 사람들이 정말로 다음 대선에서 자기가 대통령이 되려고 원하는 건지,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문재인이 스스로 무너져서 눈 녹듯이 녹아버리면, 사라져버리면 자기가 저절로 그냥 대권주자가 될 거라고 믿든가, 아니면 여야의 딜이 되어서 이원집정부제가 될 때 대권주자라고 주장을 하면서 계보의 두목으로는 있어야 뭘 좀 챙길 수 있는, 지분을 챙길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 대권주자라고 하는 거 아니냐. 실질적으로 지금 언급되는 사람들 중에 국민이 그야말로 건강한 보수층 국민이 그들을 대권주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에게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진짜로 윤석열이 인기를 모으고 있다면 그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윤석열을 견제하는 쪽으로 서지 윤석열을 만드는 쪽으로 서겠어요? 자, 김종인이 윤석열을 미통당에 데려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미통당에서 키워가지고 윤석열을 대선 후보로 만들어주는 일을 하겠습니까? 미통당에 누가 윤석열을 대권 후보로 만드는 일을 하겠습니까? 만약에 그러려면 윤석열이 압도적으로 거의 이낙연과 버금가는 삐까삐까한 그런 지지율을 유지해야 그런 논리가 억지로라도 말이 되는데, 자, 한번 보세요. 얼마나 이 대권 주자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배신을 잘하는가는, 반기문이 그래도 반기문이 대권 주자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반기문도 욕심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 반기문에게 확 쏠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기문 때문에 뛰쳐나간 거 아니에요. 김무성, 유승민 등 밖에 나가서 당 만들 때요. 그런데 반기문이 들어와 가지고 공항에서부터 공항철도 타고 이제 비행기 타고 와가 거기에 티켓 끊을 때부터 좌파들이 씹어댄 거 아닙니까? 언론들을 동원해서요. 그러니까 반기문이 가는 데마다 그냥 사고가 나면서 반기문은 스스로 무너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반기문이 지지도가 좀 내려가니까 다 어떻게 했습니까? 반기문을 다 포기했잖아요. 순식간에요. 반기문이 제가 이월달 안에 그만둘 거라 했는데 이월달이 아니라 보름 만에 그만둬버렸죠. 그러니까 반기문 같은 사람도 스톱하는데 이 주 걸립니다. 만약에 윤석열이 뭘 좀 하겠다고 하면 유엔 사무총장을 했던 반기문만큼 윤석열이 그렇게 지금 미통당에 장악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이 지금 의원도 아니고요. 총선도 이제 곧 얼마 전에 끝났는데 밖에서 그렇다고 김종인이 임기가 내년 사월까지인데 윤석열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윤석열이 지금 던지고 나와서 미통당에 들어가지도 않은 채 밖에서 정치활동을 해나갈 수 있는 동력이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이들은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지금 윤석열을 띄웠다가 여기서 추락시키는 것이 낫다고 보고 지금 하는 겁니다. 윤석열이 만약에 저렇게 싸우다가 어느 시점에서 나와가지고 또 좀 잠적을 했다가 이제 문이 완전히 무너지는 시점에서 다시 재등장을 했을 때 그때는 좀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죠. 김종인이 임기도 끝날 때쯤에 나오게 되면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윤석열을 그야말로 끓는 후라이팬 위에 던져가지고 거기서 굽 구워서 그냥 요리하겠다. 지금 그런 입장에서 윤석열을 대권주자 지금 지지율로 잡게 만들어서 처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또 다른 지금 정권의 의도를 보여주는 부분은 지금 추미애를 앞세워서 연일 지금 이 정권이 윤석열 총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 측근 지금 한동훈이 사법 처리가 될 지금 위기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감사원이 얼마 전에 감사원장이 국회 불려갔다가 왜 검찰을 감사하냐고 시달렸죠. 대검과 서울중앙지검에 감사에 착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에 대한 감사가 미진하다 해서 법사위 위원들이 조지고 나니까 바로 지금 감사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정치 감사가 아니냐, 백 퍼센트 정치 감사지요. 그래서 감사원 검찰에 따르면 십팔 일부터 칠월 삼 일까지 지금 대검 중앙지검에 감사원이 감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표적 감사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 유월 이십사일 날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최재형 감사원장을 불러다가 검찰에 대한 감사를 주저하는 이유가 뭐냐? 대검이 조직 축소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데 왜 그냥 두냐? 시기적으로 지금 감사원에 지금 이 대검과 중앙지검을 조사하는 저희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감사원장을 패고 감사원장은 이제 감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감사원은 대검의 상급부서인 법무부만 주로 감사를 했지, 이 수사를 하는 기관인 대검에 대한 감사는 문정권 들어와서 처음에 했는데요. 자, 그런데 어제 추미애는 법사위에서 조국 장관 수사와 관련해서 과잉수사, 무리수사가 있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다, 이래 말했습니다. 지금 조국이 재판하고 있어요. 재판을 하고 있는데 법무장관이 과잉수사, 무리수사라고 재판에 영향을 끼칠 말을 했고, 또 검언유착 관련으로 지금 채널에이 사건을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널에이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을 둘이 엮은 거지요. 자, 여기서도 지금 오랜 친구 사이라던 브이아이케이의 이철과 제보자 X라는 그 지모가, 브로커가 서로 만난 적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철희 측은 민본이라는 법무법인의 변호사가 이런 거는 제보자 X가 해결을 잘한다고 말했다는 거고, 채널에이 기자를 접촉한 제보자 X가 변호사만 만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본이라는 정권과 가까운 법무법인의 변호사가 중간에 서서 이철희한테 저런 사람이 있다, 제보자 X라는 사람이 있다, 그렇게 말을 했을 뿐이지 둘이는 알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보자 X한테 이야기 듣고 이철희한테 전달했는데요. 이 제보자 X라는 사람은 그간의 언론에 이철과 친구라 관계라고 했는데 이철희 측에서는 제보자 X를 만난 적도 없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 사기 사건을 이 정치 끄나풀들이 총동원된 이 채널에이 정치 공작 사건을 추미애는 검언유착 사건이라면서 채널에이 기자를 강요 미수로 지금 사법 처리를 하려고 시도하고 있고, 이 문제와 관련해서 채널에이 기자가 전문수사 자문단을 소집한 데 대해서도 아주 나쁜 선례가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윤 총장이 이 전문수사 자문단을 소집한 데 대해 이성윤의 서울중앙지검은 이게 부당하다고 이의제기서를 제출했는데요. 그런데 정작 서울중앙지검의 부장검사들은 확대 부장회의에서 이 채널에이 사건, 검언유착이라고 불려지는 사건의 수사 경과를 보고받고 이게 도대체 강요미수죄가 되는 사건이냐고 의문을 제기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이철 다단계 칠천억 사기꾼은 지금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신청을 요구를 했어요. 채널A 기자는 윤석열 총장에게 수사자문위원회를 요청을 했고, 또 정권과 가까운 이철 측에서는 수사심의위원회를 한 사건에서 지금 요구를 했어요. 채널A 기자를 놓고요. 그래서 수사자문단은 불기소를, 또 수사심의위원회는 기소를 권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채널A 기자를요. 그 채널A 기자를 엮어야 한동훈을 엮고, 한동훈을 엮게 되면 윤 총장을 엮으려고 지금 차례대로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추미애는 통제되지 않는 권력은 폭주기관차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무력화 시도에 좌절감을 느끼지만은 꺾이지 않겠다. 그러면서 지금 오늘도 또 윤석열이 방역 실패도 대구의 이 신천지를 빨리 수사하지 않은 윤석열 책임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추미애가 지금 저러는 부분에 추미애가 대권 욕심이 있어서 이 친문 대깨문들의 지지를 모아내기 위해 저런다라는 소문도 장안에 파다합니다. 자, 윤 총장을 둘러싼 온갖 지금 작업들이 공작이 다 다단계로 벌어지는데요. 이 부분을 잘 정리해서 조만간 결론을 내야 될 거라 봅니다.